안녕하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강의는 기독교의 심볼이 되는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기독교의 심볼은 왜 십자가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볼이라고 하는 것은 표징이요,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심볼 그러면 태극기가 되죠. 그리고 어떤 조직의 단체의 심볼은 그 단체가 만들어낸 깃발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심볼은 무엇일까? 말할 것도 없이 기독교의 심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기독교의 심볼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을 보면 모두 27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몇 권으로 되어 있어요? 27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복음서와 서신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복음서와 서신, 복음서와 서신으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가 아는 대로 복음서는 네 권으로 되어 있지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권으로 되어 있고, 서신은 나머지 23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포함해서 말입니다. 근데 복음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28장까지 있어요. 이 중에 마지막 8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날까지 포함해서 마지막 고난 8일간에 대한 기록이 복음서에서는 얼마큼 차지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까지 있는데 21장부터 예루살렘 입성으로 시작되는 고난이 시작돼서 28일, 28장 부활하신 것까지 총 마지막 8일에 대한 것이 8일간의 예수님의 고난의 행적에 대해서 8개 장을 할애하고 있어요. 마가복음은 16장까지 있는데 11장에서부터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까지 16장까지인데 6개 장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에 보면 누가복음은 몇 장까지 있죠? 24장까지 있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신 것은 19장이죠. 19장부터 24장까지. 그래서 마지막 8일간의 예수님의 행적은 6개 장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은 총 21장까지 있어요. 21장까지 있는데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입성하신 것이 12장에 나오고 있어요. 12장에서부터 20장까지입니다. 21장은 8일간을 벗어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8일간을 벗어난 예수님의 부활하시고 나타나신 사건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것은 빼고 12장부터 20장까지 그러면 9개 장을 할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총 복음서의 총 장수는 89장이 됩니다. 89장. 그런데 마지막 8일간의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는 29장을 할애하고 있어요. 한 장씩만 더 있으면 아주 좋겠는데요. 그러면 이건 90장, 이건 30장 돼서 정확하게 3분의 1이 되는데 대략 예수님께서 마지막 8일간에 행하신 교훈 또는 일하신 것, 이것이 29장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전체는 89장인데 그래서 약 3분의 1이 예수님의 마지막 고난의 행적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3년간 공생활을 하셨습니다. 3년간. 그래서 3년간을 대략 따지면 약 3년은 1095일이지요. 1095일. 그래서 대략 이제 1100일로 잡고 마지막 8일, 그러면 1100일 중에서 8일, 1%도 안 되는 것이죠. 3년 동안의 8일간의 행적은 1%도 안 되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부터 따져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날까지 8일간의 행적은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결정적인 사건, 절정의 사건, 인류 구원의 사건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볼 때 신약성경의 핵심은 십자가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 또 구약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구약성경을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째, 모세율법.
모세 율법이 있고, 둘째, 역사서가 있고, 셋째, 시가서가 있고, 그 다음에 예언서가 있어요. 예언서. 예언서. 이 네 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모세 오경이지요. 모세 율법. 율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율법. 그리고 율법 중에서 율법이 몇 권이 있지요? 5권이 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창세기일까요? 출애굽기일까요? 신명기일까요? 아니면 레위기일까요? 민수기일까요? 오늘날 유대인들은 모세 오경을 가르칠 때 가장 먼저 가르치는 책이 창세기일 것 같지만 레위기를 먼저 가르치고 있어요. 레위기. 그래서 율법의 중심은 레위기고, 레위기의 핵심은 뭐냐? 레위기의 핵심은 5가지 제사예요. 오제사. 5가지 제사. 5가지 제사가 무엇이죠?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5가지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결국 속죄를 중심으로 한 제사지요. 속죄. 그래서 이 속죄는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핵심 메시지도 역시 속죄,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가장 중요한 내용이 속죄, 신약에서도 가장 중요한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속죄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심볼은 틀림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는 것이죠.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슨 말씀이죠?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 성경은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성경, 신약성경 이렇게 두 권으로 되어 있지요. 그래서 구약성경은 몇 권으로 되어 있지요? 39권으로 되어 있고 신약성경은 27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총 66권입니다. 66권.
그래서 우리가 암기하는 방법이 있지요. 다 아시겠지만 3, 9, 27. 그래서 더하면 66권이 됩니다. 66권이 되죠. 총 장수는 몇 장이 될까요? 총 장수는 1189장이 돼요. 우리가 암기하는 요령은 11 더하기 89 그러면 얼마가 될까요? 100이 되죠. 11 더하기 89 그러면 100이 되죠. 총 절수는 몇 절이냐? 우리가 성경 1189장 중에서 가장 짧은 장이 단 두 절로 되어 있는 시편 117편이에요. 117편. 그래서 앞뒤로 3자, 3자로 쓰면 31,173이 되는데 성경 전체 절수는 31,173절이 돼요. 이 3만 절의 절수 가운데서 성경 전체를 요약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 그것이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이거는 우리 다 암기할 수 있는 말씀이지요? 다 같이 한번 암기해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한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자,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십자가가 나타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독생자이신 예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대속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예수께서 독생자이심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죠. 따라서 요한복음 3장 16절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성경 요약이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요한복음 3장 16절의 핵심 진리가 뭐냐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이죠. 십자가. 그래서 기독교의 심볼, 기독교의 표상, 기독교의 위대한 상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는 것이 틀림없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피, 십자가 보혈, 십자가 피. 우리가 주님의 피가 없으면 우리가 사죄의 은총이 없습니다. 사죄의 은총이 없어요. 우리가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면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피가 없으면 속죄가 없습니다. 또 에베소서 1장 7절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우리 사죄의 은총이 없습니다. 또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으면 우리가 의롭다 하는 것도 없습니다. 또 예수님의 피가 없으면 하나님과 화목될 수 없지요. 예수님의 피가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 우리가 천국 가게 되는 것이고, 사죄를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모든 신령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 없이 우리가 주님의 지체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피 없이 교회가 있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피 없이 그분의 가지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피 없이 신령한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이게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예수님의 피가 얼마큼 귀중한가 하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중하게 보십니까? 아주 귀중하게 보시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중하게 여기십니까? 예수님의 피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사야 49장 15절에 보면 여인이 어찌 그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왜 우리가 이런 존재가 됐어요? 예수님의 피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입니다. 가지된 우리를 성부 하나님께서 아주 귀중하게 여기세요. 예수님께 붙어있기 때문에. 왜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피공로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됐어요. 성전, 성전. 예를 들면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성전이 된 것도 예수님의 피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피 없이 이렇게 위대한 은혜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독교의 표상은 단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는 것이죠. 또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막이 있어요. 성막이 있는데 여기는 성소가 되고 여기는 지성소가 됩니다. 지성소. 우리가 아는 대로 지성소에는 뭐가 있어요? 법궤가 있어요. 법궤. 그리고 법궤의 뚜껑이 시은좌 또는 속죄소입니다. 속죄소. 법궤하고 속죄소하고 같이 한 덩어리가 되어 있습니다. 법궤 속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말씀. 또 법궤와 속죄소에 주님은 임재하십니다. 임재. 그래서 법궤의 뚜껑이, 윗뚜껑이 속죄소가 있다고 하는 것은 말씀의 완성이 속죄라는 것이죠. 말씀의 완성이 속죄. 동시에 속죄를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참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죄용서함을 받은 사람이 이 말씀의 언약에 참여할 수 있는 복을 받게 된 것이죠. 또 법궤에 있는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거예요. 우리가 속죄를 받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왜 기독교의 상징이 심볼이 십자가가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혹 기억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가 뭐지요? 첫 번째가 신약 성경의 중심은 복음서인데 복음서 89장 중에서 29장이 십자가를 절정으로 하는 주님의 고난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거는 약 90분의 30이에요. 이게 33%쯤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약성경의 핵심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는 것이죠. 핵심 교리도 십자가가 되는 것이죠. 또 우리가 구약성경에서 봤습니다. 구약성경의 중심이 그러니까 오경이고, 오경의 중심이 레위기인데, 레위기의 중심이 뭐냐? 그것이 바로 5가지 제사다. 5가지 제사는 속죄를 뜻하는데 이 속죄의 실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는 십자가가 심볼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십자가에 대해서 많이 아셔야 돼요. 또 세 번째, 요한복음 3장 16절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요. 요한복음 3장 16절. 여기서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그래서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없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없이는 모든 신령한 은혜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죄의 은혜나 의를 입는 은혜나 하나님과 화목되는 은혜나 또 교회가 세워지는 은혜나 우리가 성전이 되는 은혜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나 이런 것들이 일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피 없이 우리가 지금 제가 이 강의를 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피 없이 우리가 하나님께 귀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까? 이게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법궤와 속죄소가 같이 하나로 어울려 있다 하는 것. 이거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의 완성이 속죄다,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속죄를 받은 사람이 말씀에 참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말씀마다 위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팔복, 그러면 예수님께서 탄복하시고 약속하신 8가지 언약의 말씀이 있어요. 첫 번째가 무엇이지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심령이 가난하면, 심령이 가난하게 살면 천국을 기업으로 얻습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복이 되는 것이죠. 또 마태복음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는 마태복음 6장 33절.
이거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우리가 이 땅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참여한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복이 되는 것이죠. 누구만 참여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통하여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할 수 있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표상은 무엇이냐? 기독교의 심볼, 이거는 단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켜서 십자가의 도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창세기 1장 1절부터 계시록 끝절까지 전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총이 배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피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기독교의 표상이 십자가라는 것을 알고 십자가에 대한 지식도 많이 가져야 되고, 또 십자가 짐도 져야 되고, 십자가 길을 가야 되고, 또 십자가의 좁은 길을 통해서 생명길로 감을 통하여 우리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신령한 은혜와 복을 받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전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심볼, 십자가입니다. 오늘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가 과연 십자가 정신으로 살고 있는지, 과연 성도들이 십자가의 길을 달게 가고 있는지, 과연 우리들이 십자가의 고귀한 짐을 질 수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그분의 십자가가 너무 귀한 것이고 이것이 말씀의 핵심이요 복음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분은 말씀 증거의 핵심 내용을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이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말로 십자가의 정신을 바로 알아서 십자가의 정신으로 살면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주실 것이고 주님의 능력을 입어서 사랑과 순종의 길, 경외와 순종의 길, 겸손과 순종의 길을 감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영광을 향하여 가게 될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